전 세계인의 사랑을 받는 판타지 소설 해리포터는 작가 조앤 K. 롤링의 게으름 덕분에 탄생할 수 있었다. 타고 있던 기차가 시골 한복판에서 고장나 4시간 동안 멈춰섰고 조앤 K. 롤링은 부지런히 다른 교통편으로 움직이는 대신 공상에 잠기며 해리포터의 스토리를 쓰게 된 것이다. 16년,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모나리자를 완성하는 데 걸린 시간이다. 다빈치는 천재 화가로 유명했던 만큼 게으름으로도 유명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많은 사람들이 다빈치가 게을렀기 때문에 창의적인 사고를 할 수 있었다는 말에 동감한다. 자동차, 엘리베이터, 인공지능 시스템 등 우리의 삶을 더 편리하게 해준 제품들은 사실 모두 게으름에서 시작되었다. 조금이라도 더 편해지려는 욕망, 조금 더 게으르려는 욕망, 이 덕분에 만들어진 것들이 참 많다. 우리는 알게 모르게 게으름과 공존하고 있다. 사람들은 게으름을 부정적이고 피해야 할 대상으로 여긴다. 게으른 사람은 성공할 수 없다고 굳게 믿어왔다. 게으른 사람들이 만들어준 편리한 제품과 게으른 예술가들이 만들어준 풍요로운 문화를 즐기면서도 게으름 그 자체는 매몰차게 부정해왔다. 도대체 게으름이 뭐길래? 게으름, 행동이 느리고 움직이거나 일하기를 싫어하는 태도나 버릇. 여기서 움직이거나 일하기를 싫어하는 태도나 버릇은 어떤 원인으로 생긴 결과이다. 그렇다면 왜 움직이기를 싫어할까? 왜 일하기를 싫어할까? 게으름 자체보다 게으름이 생긴 이유에 주목해야 한다. 혹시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껴안고 있는 건 아닐까? 잠시 휴식 시간이 필요한 건 아닐까? 우리가 해결해야 할 진짜 문제는 게으름이 아니라 게으름을 일으킨 원인이다. 아침 운동에는 게으른 사람이 좋아하는 피아노 앞에서는 부지런하다. 이렇게 관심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똑같은 사람이 게으르기도 부지런하기도 하다. 결국 게으름을 내가 어떤 일에 매기는 가치를 측정하는 도구로 이용할 수 있는 것이다. 어떤 일을 할 때 꾸물거리지 않는 건 그 일이 나에게 충분히 가치 있고 즐겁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라 볼 수 있다. 게으른 것보다 무조건 바쁘고 부지런한 것이 좋을까? 목적 없이, 이유 없이 바쁜 것은 게으름과 다를 바 없다. 게으름은 무조건 극복할 대상이 아니다. 극복할 것인지 또는 함께할 것인지 스스로 선택해보자. 게을리언이 되기로 결심했다면 바쁠 땐 바쁘게, 게으를 때는 게으르게, 자기만의 현명한 게으름 사용법을 연구해보자.
Dolce far niente. 달콤한 게으름을 위해서. 지금까지 북크리에이터 체리가 들려주는 게으르면 좀 어때서 였습니다.